자, 풀어봅시다. 요 문제는 로그 10의 2를 밑으로 하는 걸 문자 A라고 하고 또 로그 10을 밑으로 하는 3 이걸 문자 B라고 했을 때 밑 100, 진수가 72가 되는 이 로그 값을 얼마나 잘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요런 꼴들만 남기는 표현을 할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죠. 자, 천천히 우리가 공부한 것들 다 녹여내보자. 먼저 쌤은 이 100, 밑이 100인 걸 10의 제곱으로 처리해버리고 싶어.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눈에 72도, 8, 9, 72. 그래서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바꾸고 싶을 거야. 근데 만약에 그걸 지금 바꾸면 지수가 뭐 예를 들어 지금 바꿔볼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라고 한다면 지수가 3이야, 2야? 뭐야? 지수가 두 개 나와버려서 앞으로 땡길 때에 또 이게 오류가 생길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려울수록 아직 익숙하지 않을수록 한 단계씩 가는 게 좋아. 자, 로그 10의 제곱의 72라고 보고 얘만 먼저 정리하는 거야. 2분의 1을 앞으로 둬서 로그 10의 72 여기까지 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72를 분리하기 시작할 거야. 로그 10을 밑으로 하면서 지금 진수 부분에 72가 들어있는데 좀 전에 얘기했듯이 8, 9, 72 이렇게 분리가 되죠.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있어. 2분의 1은 지금 뒤에 있는 로그 통째로한테 곱해진 거야. 2분의 1은. 그러다 보니까 내가 뒤에 있는 로그를 진수의 곱셈을 로그의 덧셈으로 이렇게 다시 쪼개내고 싶으면 반드시 괄호가 필요하다는 거지. 2분의 1은 뒤에 있는 로그 전체에다가 지금 곱셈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곱셈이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괄호로서 그 디테일을 잘 살려내야지. 자, 이제 우리는 덧셈 되어 있는 걸 진수끼리 곱셈으로 할 수 있으면 이렇게 진수의 곱셈도 덧셈으로 쪼개낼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이제 요거부터 바로 갈까요? 3 진수의 지수 3을 앞으로 갖고 와서 로그 10의 2 더하기 또 뒷부분도 진수의 지수 2를 앞으로 갖고 와서 2 곱하기 로그 10의 3 여기까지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자, 이제 A랑 B로 바꿔주는 일만 남았네. 따라서 답은 2분의 3a 플러스 2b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그의 성질 이용해서 변형을 잘 해나간 거지. 자, 바로 2번도 비슷하게 식을 변형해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식을 변형해서 표현을 달리하는 연습을 하는 거야. 4의 x제곱을 a 그리고 4의 y제곱을 b라고 할 때에 로그 2를 밑으로 하면서 a의 5제곱 곱하기 b의 제곱 이렇게 생긴 값을 x와 y에 대한 식으로 표현을 하라고 하네요. 학교 선생님들께서도 아, 너네 분필 학교 이 청칠판 아닌가? 물칠판이야? 무슨 칠판 써? 이 탄산칼슘 분필 써? 아니야? 뭐 써?
화이트보드.
화이트보드. 진짜? 화이트보드 볼 때 눈 아프지 않아? 볼만해? 괜찮아? 빛 반사되면 잘 안 보이고 그럴까 봐.
아, 근데 저 2, 3학년은 그거 쓰는데 1학년은 1학년은 전자칠판 써요.
아, 진짜? 1학년만 화이트보드야? 아, 1학년 전자칠판 쓴다고? 아. 쌤도 전자칠판 비슷한 거 써봤는데 나는 그게 답답해. 전자칠판이 어쨌든 단 0. 몇몇 초라도 내 손보다 속도가 좀 느리거든? 그치? 약간 delay가 있어서 내가 쓰는 그 글씨체 그대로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약간 답답해, 전자칠판. 해보자. 자, 천천히 바꿔볼까요? 여기 A의 5제곱 있지? 그래서 그냥 바로 A의 5제곱 곱하기 B의 제곱으로 진수를 곧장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A가 4의 x제곱이고 B가 4의 y제곱이니까 그걸 그렇게 변형을 한 거야. 자, 이제 우리는 진수 부분을 조금 더 정리할 수 있지. 4의 5x제곱 곱하기 4의 2y제곱이니까 지수법칙으로 4의 5x 플러스 2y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이제 진수의 지수는 로그 앞으로 나올 수 있지? 괄호 해줄게요. 그게 한 덩어리라는 걸 의미해줘야 되니까. 그리고 남는 건 로그 2의 4. 그런데 로그 2의 4는 2의 제곱이 4니까 요건 거듭제곱 표현으로 바로 2라고도 해도 되겠다. 로그 2의 4. 따라서 답은 이거 전개해야 되나? 모르겠네. 10x 플러스 4y 그냥 전개해서 이렇게 마무리할게. 자, 여러분들은 지금 밑에서 96번으로 갈 거야. 96번으로 천천히 한번 정리를 해보자. 오래 걸려도 괜찮아. 천천히 해보자. 96번 여러분 하고 나랑도 같이 할 거야. 이 문제 96번 안 풀려서 다들 많이들 당황해. 처음 로그 공부하고 할 때 안 풀려 이거 진짜. 잘 풀 수 있으면 너무 당연히 좋지만 사실 한 번에 이 작업을 성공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자, 지금부터 쌤이 문제에서 제시된 두 개의 조건을 얘를 1번, 얘를 2번이라 치고 각각 다시 다듬어서 써볼 거야. 15는 3 곱하기 5죠. 그래서 내가 5 곱하기 3으로 로그 2의 5 더하기 로그 2의 3은 x다 라고 잠깐 1번 식을 이렇게 쓸 거야. 2번 조건도 지금 여기 진수가 3분의 5야. 그런데 우리 그거 로그의 성질로 로그 2의 5 빼기 로그 2의 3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리고 그 값을 우리가 문자 y라고 둔 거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연립할 거야. 그런데 x랑 y가 궁금한 게 아니고 얘네 지금 만약에 위아래 덧셈 하게 되면 로그 2의 5가 두 개 있는 것이 x 플러스 y이기 때문에 따라서 로그 2의 5를 우리는 2분의 x 플러스 y라고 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그리고 요번에는 슬쩍 뺄셈으로도 가보자. 자, 두 식을 이번에는 슬쩍 빼볼게요. 아니 물론 이거 나온 거 대입법 써도 되는데 지금 뺄셈으로 정리하는 게 오히려 로그 2의 5 사라지고 로그 2의 3에 2배 한 것이 x-y다. 따라서 로그 2의 3을 우리는 2분의 x-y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지. 자, 이렇게 정리해놓으면 좋은 점. 현재 로그 2의 45. 그나마 45를 잘 다듬어서 15랑 3분의 5를 이용할 수 있게끔 뭐 어떻게 어떻게 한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수가 복잡해져도 이런 표현까지 오게 되면 훨씬 우리가 xy로 바꾸는 데 도움이 많이 돼. 자, 먼저 45라는 수는 9, 5, 45죠. 그럼 얘는 로그 2의 3의 제곱 더하기 로그 2의 5 쪼갤 수 있고 한 단계 했어. 그 다음 얘들아 여기 3의 제곱 있는 거 앞으로 이렇게 나가자.
자, 이제 우리가 좀 전에 로그 2의 3은 뭐라 그랬어? 2분의 x 마이너스 y. 로그 2의 5는 2분의 x 플러스 y라 그랬네. 끝. X랑 y로 표현 다 됐네. 쌤은 통분 시켜서 2x 더하기 x로 3x 분자에 그리고 마이너스 2y 플러스 y로 마이너스 y 요렇게 답을 내도록 할게요. 96번. 됐니? 이렇게 풀이하는 방법도 있구나 하고 이런 걸 이제 하나씩 배워나가는 거지, 익숙하게끔. 자, 요번에는 유형 5도 가볼게요. 요거 대표 유형 풀고 여러분들 또 밑에 거 좀 세 문제 중에 선별해서 풀어보라고 할 거야. 자, 괄호 1번은 바로 왜?
그 찍는 중에 죄송한데 저 그 엄마가 지금 내려와 계신데 저 못 참겠으면은 네, 아니 못 참겠으면은 저.
괜찮아, 괜찮아. 약 받아올까? 잠깐만. 자, 유형 5 다시 가보자. 그러면 지금 여기도 이게 뭐야 이거? 사실 지수의 연산으로 <laughs> 풀 수 있지. 오늘 풀었던 문제 중에 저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125를 100의 x분의 1제곱 그리고 8의 y제곱을 100의 y분의 1제곱으로 바꾼 다음에 덧셈을 하기 위해서 이 수 자체를 곱하는 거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못하는 건 아니야. 지수를 이용해서. 하지만 로그로 다시 표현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그냥 그 표현 쓰긴 쓰는데 로그로 바꿀 거거든. 다시 정리만 해서 쓰자. 125는 지금 100을 밑으로 하는 x분의 1제곱이야. 따라서 요거 때문에 우리는 x분의 1제곱을 로그 100의 125라고 할 수 있어. 100을 밑으로 하면서 진수가 125 되는 거지. x분의 1이라는 저 지수값 자체가. 그 다음에 지금 8의 y제곱이 100이니까 8은 100의 y분의 1제곱이라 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y분의 1은 로그 100을 밑으로 하면서 8과 같다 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이제 그냥 아예 지수 법칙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로그의 연산 성질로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을 정리해버릴 거야. 그러면 로그 100에 125 더하기 로그 100에 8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우린 진수끼리 곱셈 해도 되죠? 125랑 8 곱해서 1000, 1000.
그런데 100이라는 값은 10의 제곱, 1000은 10의 세제곱. 그러면 밑의 지수랑 진수의 지수가 앞으로 분모분자로 2분의 3으로 튀어나가. 그럼 남는 건 로그 10의 10. 그치? 로그 10의 10은 그냥 1. 따라서 지금 유형 1번 최종 답은 그냥 2분의 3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바로 2번도 볼 거야. 양수 A와 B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할 때 결국 이 값이 얼마인지 구하래. 이 값이 얼마인지 차례대로 조금 가보자. 주어진 조건 변형해서 의미 있는 식 하나 얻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로그 값. 이거 지금 4가 2의 제곱이지. 2의 제곱. 그래서 2 앞으로 나오고 2 앞으로 나오면 2분의 2, 1이라서 그거 그냥 로그 2의 a라고 써도 돼. 그리고 뒤에 로그 2의 b가 또 있네요. 그럼 이제 얘는 로그의 연산으로 로그 2의 ab가 1이라는 소리고, 그러므로 a 곱하기 b는 그 값이 2죠. 로그 2의 2 해야 1 나오니까 2의 1제곱이 ab다. 이렇게. 자, 요걸 갖고 있는 상태로 이제 밑에 문제 푸는 거지. 자, 정리를 잘 해볼 거야. 먼저 A랑 E랑 쌤 좀 자리를 바꿔주고 싶어. 우리 그런 연산 있지, 그치? 성질대로 바로 그냥 A의 로그 루트 2의 2 곱하기 그 다음 뒷부분도 4랑 B랑 자리 바꿔서 B를 밑으로 하면서 로그 2의 4로 전개를 이렇게 들어갈 거야. 자, 근데 지금 혹시 그냥 바로 눈치를 챘는지 안 챘는지 모르겠지만 이 값이 2야 2. 루트 2에다가 제곱하면 2 나와. 얘도 2야. 2에다가 제곱하면 4 나와. 근데 만약에 그 연산이 약간 스스로 생각하기가 애매하다 싶으면 이렇게 가도 돼요. 자, 루트 2는 2의 2분의 1제곱이야. 그리고 2는 2의 1제곱이고. 그치? 근데 2분의 1이 앞으로 나갈 때 분모로 나가니까 분모의 2분의 1. 얘는 1. 거기에 로그 2의 2만 나와. 근데 이건 1이지? 그러니까 2 그냥 바로. 얘 계산했을 때 최종적으로 자연수 2가 된다는 거야.
따라서 얘는 a의 제곱 곱하기 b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우리 좀 전에 ab 구해놨던 거 이용하기 좋네. 2의 제곱 답은 4가 되겠네요. 이렇게 요거는 밑에 그냥 99 해볼 거야. 99 시작. 근데 지수로 이용하기보다 쌤 추천으로 이렇게 로그 표현으로 바꿔놓고 그 덧셈 연산했으면 좋겠어. 99번 풀어보라고 했는데 답 칠판에. 자, 유형 6번은 오히려 또 금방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주어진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2의 a, 로그 2의 b래. 이렇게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저렇게 표현을 했으면 이건 뭐 근과계수 관계 이용하라는 뜻이지. 그래서 바로 가본다. 일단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합할 거야. 로그 2의 a랑 더하기 로그 2의 b를 합해서 우리는 마이너스 6이라고 우선 하나의 식을 좀 얻어낼 수가 있지. 자, 이번에는 근과계수 관계로 두 근의 곱도 바로 들어가자. 로그 2의 a랑 곱하기 로그 2의 b를 했을 때에는 지금 4 나와야 돼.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걸 잘 들여다봐봐. 로그 a의 b 더하기 로그 b의 a. 여기 밑 2 없지? 우리가 갖고 있는 로그의 연산들은 지금 다 밑이 2야. 근데 여기 밑이 2가 없잖아. 그래서 밑변환 공식으로 지금부터 2를 만들어내. 로그 2의 a 분의 로그 2의 b 이렇게 더하기 그 다음에 이번에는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b 분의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요거 분수 그 연산, 유리수 연산, 유리식 연산하던 그런 걸 이용해서 로그 2의 a 곱하기 로그 2의 b 분의 이제 분자 어떻게 되겠어? 로그 2의 b랑 로그 2의 b랑 이렇게 제곱될 거고 로그 2의 a는 또 로그 2의 a랑 제곱이 될 테니까 쓸 때 이렇게 쓸게요. 로그 2의 a의 제곱 더하기 로그 2의 b의 제곱. 뭐 이거 계속 곱셈 공식 써서 정리하면 되는 거네요. 일단 분모는 그냥 4, 두 근의 곱 4 바로 그냥 적용하고 이제 요건 완전 제곱식 쓰면 되겠네요. 쌤 바로 가볼게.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이렇게. 그럴 때 지금 마이너스 6 이게 x 플러스 y 역할이지. 그리고 x 곱하기 y는 4. 그러면 최종적으로 4분의 36 빼기 8, 그럼 4분의 28, 7. 그래서 자연수 값이고 그냥 바로 유형 6번은 7, 3 나오네. 자, 그래서 요게 유형 6이었고요. 밑에 그냥 103 가자. 103. 103은 오히려 그냥 로그 성질만 이용하면 되겠다. 자, 좀 전에 또 얘기했듯이 우리가 이런 정수 부분, 소수 부분에 관련된 문제들은 루트 단원에서 굉장히 많이 했죠. 예를 들어서 3루트 2라는 이 문자, 사실 얘는 이제 무리수잖아, 그치? 이 3루트 2의 정수 부분이 얼마인지 우리는 찾을 수가 있어. 어떻게 찾아? 루트 18로 바꿔놓고 루트 18은 루트 16보다 크고 루트 25보다 작으니까 4보다 커야 해서 4. 몇. 따라서 정수 부분 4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러면 3루트 2라는 무리수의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할 수 있는데?
3루트 마이너스.
그렇지. 3루트 2에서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홀랑 빼버리면 되는 거지. 똑같아. 자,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얘는 이제 루트라는 제곱근 대신에 로그를 이용해서 수가 표현이 되어 있는 거고, 우리는 로그 2의 10을 지금부터 이렇게 얘기할 거야. 로그 2의 자, 일부러 8 쓸 거야. 그거보다는 크고 로그 2의 16보다는 작다라고 갈 거야.
자, 왜 굳이 로그 2의 8이랑 로그 2의 16을 가져왔냐면 로그 2의 8이 정확하게 정수 3 나오거든. 로그 2의 16이 또 정수 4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이 로그 2의 10이라는 값은 어림을 해보자면 3점 몇 되겠네. 따라서 정수 부분 A는 지금 3. 그럼 소수 부분 B는 로그 2의 10에서 정수 부분 3을 빼면 되죠. 근데 이거 약간 예쁘게 다듬을 거야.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는 이제 이렇게 뺄셈으로 연결된 것보다 아예 간추려서 더 쓸 수 있어. 3을 다시 로그 2의 8이라고 잠깐 이렇게 좀 써볼게요. 그러면 얘는 아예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10 나누기 8, 8분의 10, 그치? 8분의 10은 4분의 5. 여기까지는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것보다 그냥 깔끔하게 로그 값으로 하나로 딱 간추려서 쓰는 것이 2의 b제곱을 찾기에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천천히 대입 가봅시다. 4 곱하기 3의 a제곱 더하기 2의 b제곱. 근데 b자리에 로그 2의 4분의 5 요렇게. 자, 4 곱하기 지금 3의 세제곱은 27 더하기 얘는 또 로그의 성질로 4분의 5랑 2가 자리 바꿀 수 있어. 그러면 4분의 5를 밑으로 하면서 전체적으로 지수가 로그 2의 2. 근데 그건 1이잖아. 그치? 얘는 그냥 4분의 5죠. 로그 2의 2 되니까. 따라서 이걸 연산을 하면 되네. 쌤, 이거 연산하고 그냥 요렇게 연산할게요. 4, 7, 28, 4, 2, 8, 108 더하기 1. 그래서 답은 109. 요렇게.
그 5, 4분.
오, 4분의 5. 4분의 1 아닌데. 4분의 5. 그래서 여기가 5, 답은 113 되겠다. 113. 유형 7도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문제인데, 뭐, 107? 그냥 소수 부분에 대해서만 해봅시다. 107 가자.